노인대학에서 면박당한 시어머니. 그날 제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배움이 남들보다 느리지만 워낙 배우는 걸 좋아하셔서 노인대학을 성실히 다니십니다. 글씨 쓰기, 휴대폰 다루는 것도 조금 더디지만 수업을 한 번도 빠지신 적 없고 늘 조심조심 성실하게 배우세요. 그날은 비가 많이 왔어요. 시어머니 수업 끝나는 시간에 맞춰 제가 우산을 들고 직접 모시러 갔습니다. 조금 일찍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수업이 끝나고 교실에서 나오시던 순간 사건이 터졌습니다.
도대체 몇 번을 반복해요?
시어머니는 당황한 얼굴로,
제가 좀 느려서 그래요. 죄송해요.
그 아주머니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나이 되도록 눈치도 없어요? 도대체 나이를 어디로 먹은 거야?
그 순간 제가 뚜껑이 열렸습니다.
아주머니, 그 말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배움이 느리다고 사람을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 예의 없는 건 누군지 지금 다 보고 계시잖아요.
교실 안이 조용해졌고 그 아주머니는 말없이 가방을 챙겨 나가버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말없이 웃으셨습니다. 그 손의 온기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